오늘 그 주제 중에 하나가 우리가 키워드가 종북 주사파와 그다음에 친일 매국노라면 양자 모두 허구의 프레임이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뭐 종북 주사파부터 얘기를 하면 종북 주사파는 어느 정도 돼야 종북 주사파냐면 지금 북핵 위기 국면이 있으면 음.
음. 음.
한반도 평화를 요구하면서 막 한미합동 군사훈련을 반대한다 이런 걸 해야 되거든요. 이 정도는 해야 주사파인데 제가 볼 때 그런 걸로 집회를 열어봐 그러면 한 천 명 모일까?
네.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종북 주사파는 뭐 실체가 내가 볼 때는 없는 거다. 거의 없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그 다음에 반면에 오히려 이 우파분들이 종북 주사파를 잘 모르면서 이렇게 막 거기에 그냥 때려 얹어서 얘기를 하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엊그제도 이제 저기 어, 어떤 분을 만났는데 오일팔이 북한군 소행이라는 거야, 자꾸.
음. 음.
나한테 그걸 확인하고 싶어해.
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문제라고 생각하고, 근데 종북 주, 그 종북 주사파의 그 준동이 있을 때, 그러니까 남한의 주류 정당이나 언론들이 이걸 넘어오면 좀 그렇지, 괜찮은데, 아니, 문제가 되는데, 지금 이재명이나 뭐 정의당이나 안 넘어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사파의 행보에 궤를 같이 하기보다는 딱 걸, 선을 긋기 때문에 종북 주사파 논쟁은 이건 허구 프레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반대로 친일 매국노 프레임도 허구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이, 지금 일 인당 지디피가 지금 한국이 일본하고 거의 비슷비슷한 형국인데, 음. 일본이 무슨 독도의 재침 책략을 재침 책동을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내가 볼 때 믿을 사람이 별로 없다고.
음.
그냥, 그냥 선거용으로 그냥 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게 양자가 이제 허구의 프레임이다라고 생각하는데, 또 하나 이제 허구의 프레임인 것의 중요한 이유는, 그러니까 좌파는 설 자리가 사실은 없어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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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기가 안 돼. 그러니까 북한이 뭘 좀 제대로 해야 되고, 음.
음.
북한, 러시아, 뭐 중국이 좀 제대로 해야 되고, 일본이 막 재침 책동을 하고 뭐 이래야 되는데, 어, 지금 좌파의 입장에서 보면 그동안 얘기해왔던 것들이 다 궁지에 몰렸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설 자리가 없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이 친일 매국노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얘네들이 뭔가 이렇게 의미 있는 외교안보 담론을 내놓기보다는 그, 그동안에 쫙 무슨, 그러니까 그 어떤 이렇게 그냥 몰아오다가 지금 궁지에 몰리니까 방향 전환을 해야 되는 그 시점에 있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 내가 전에 봤던 인상적인 좌우 그 척도는 뭐냐면, 음.
음. 음. 음. 음. 음.
오히려 그러니까 그 외교안보, 북한이 좋으니 미국이 좋으니 이런 건 말도 안 되는, 한국 사람으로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그 조사해 볼 필요도 없는 건데, 뭐는 조사해 볼 수가 있냐면 소상인이, 소상인, 소상인 노동자들을 보호해야 되니 말아야 되니, 이런 그 경제적 프레임은 상당히 우려되는 건데, 지금 이게 그, 그래서 지금 이 외교안보 국면이 넘어서면 내년 상반기에 경제, 사회경제적 문제를 둘러싸고 진정한 의미의 보역 대결이 난 시작된다라고 봐요.
음. 음. 네. 음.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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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에, 그 좌파는 뭐냐면 재정을 풀어서 소상인이나 비정규직을 보호해야 된다 이렇게 갈 거고 우파가 오히려 궁지, 약간 궁지에 몰렸죠.
음, 음. 네. 음. 음.
뭔가를 풀, 그러니까 풀기가 어려우니까 막 긴축을 얘기하고 그 다음에 재정 건전성을 얘기하면 이게 인기가 없는 프레임이잖아요.
네, 예.
그러면서 이제 그 내년 상반기에 좌우 대결이 시작될 거다. 뭐 이게 뭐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네.
음.
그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은 그러니까 제가 하여튼 느끼는 소감은 한국 사회는 올, 가, 갈 만큼 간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이거의 진원지는 뭐냐면 이천십 년대 초반에 있었던 음. 이제 중년이 된 민주화 세대가, 세대가 세월호나 박근혜 탄핵을 계기로 해서 거리로 진출하면서 사회를 그냥 그 사회를 자기 구미에 맞게 바꿔놓으려고 하는 건데 얘네들의 생각이 뭐 차베스니 뭐 이런 거를 굉장히 선호했던 사람들이라서 그게 이제 문재인 정권으로 왔다가 문재인 정권, 그러니까 그야말로 문재인 정권에 반대하는 굉장히 많은 세력의 연합에 의해서 간신히 저지했는데 그걸 승, 이걸 인정하지 못하고 계속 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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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이게 파퓰리즘의 근원지고 우파 파퓰리즘은 약간 사이즈가 작고 그다음에 약간 애교 섞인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보, 본래적 의미의 이제 실질적인 갈등이 시작되잖아요. 북핵 문제도 그렇고 우크라이나 사태도 그렇고 그다음에 경제 위기도 그렇고 이제 본 게임이 시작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본 게임.
네, 예.
그런 그 이상한 얘기, 그러니까 정말 네가 링에 올랐을 때 뭘 할 수 있어? 이런 본 게임이 시작되는데 본 게임이 시작되는 판에 정말 너무너무나 어이없는 지금 국론 분열이 계속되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나는 그, 그 이게 도대체 말도 안 되는, 오늘도 뉴스를 보는데 음. 북한이 그냥 대놓고 미사일을 쏘아대고 있는데 그걸 갖고 모든 사람들이 합심해서 뭔가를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음.
음.
이태원 갖고 전 날이면 날마다 저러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태원을 그 책임자 처벌하는 거 인정하는데 그래도 그렇지 나라의 위기의 어떤 순위가 있잖아요.
음.
순위가.
네.
북핵 문제가 저건 완전히 그냥 내일이라도 포탄이 떨어져도 상관없는 판에 그거를 제껴두고 마치 그거는 없는 듯이 제껴두고 이태원 갖고 저러는 게 도대체 납득이 안 돼. 이 한국 사회 전체가 아주 깊은 어떤 <laughs> 깊은 포퓰리즘에 젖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참 어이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어요. 이거의 진원지는 저는 수도권에 공부 좀 한 민주화 세대의 영향을 받은 중도층이라고 생각해요. 이 사람들이 분, 옛날에는 분별을 갖고 끊을 건 끊어줘야 돼.
음.
세월호에 대해서 애들 죽은 거에 대해서 나도 사실은 많이 울었어. 그런데 그래도 살 사람은 살아야 되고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은 해야 되잖아요. 그거를 끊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은연중에 동조하면서 나라를 무정부 상태로 몰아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음. 그리고 거기에 이제 뭐냐면은 자기 행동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뭐 친일파가 어쨌느니 뭐 김건희가 어쨌느니 이런 얘기를 가, 끊임없이 갖다 붙이잖아요.
음.
못 됐어.
그렇군요. 이제 저는 이제 음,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결국 이제 획일성보다는 선악 이분주의, 선과 악으로 여전히 우리 사회가 나누어지고 있는 이런 획일적 이분주의, 선악 이분주의 사회. 내가 정의이고 너는 불의이고, 어, 내가 선이고 너는 악이고, 너는 적이고 피악가 구분되는 이런 식의 획일성보다는 지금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은 이 다양성과 다원주의가 이미 정착된 이제 사회로 이미 들어왔고, 그래서 음, 결국 다양성, 다양성이 어, 유지된다고 봐요. 기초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어, 혹시 이제 좌우 대결을 굳이 어떤 정책 경쟁으로 한다면, 저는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 지금 이미 어, 사회주의와 자본주의의 경쟁은 이미 끝났잖아요. 벌써 이제 수년 전에, 수십 년 전에 이미 끝났고, 결국은 이제 우리 사회에서 어, 이런 다양성과 다원주의를 유지하는 건 저는 균형, 또 조화, 평화, 저는 이런 단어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다시 말해서 어, 한 사회에 이렇게 균형을 이루는 거, 어느 한, 한 어떤 세력에 휩쓸리거나 끌려가지 않고 어, 어쨌든 우리 사회가 균형을 이루고 또 다양한 이해나 어, 어떤 요구나 또 그런 어떤 그 정치적인 입장, 견해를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 조화롭게 어울릴 수, 어울려질 수 있는, 그리고 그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열리는 이런 조화로운, 그리고 이것이 어떤 정의, 내가 정의고 너는 불의이고 이런 이, 이분주의가 아니고 어, 어떤 평화, 이들이 이런 과정에서 어떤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가장 이상적인 이제 사회라고 보는데, 거기에 이제 그래서 굳이 이제 우리 한국 사회에서 그래서 그 어떤 좌우 간의 정책 논쟁, 정책 경쟁 정도 수준에서 한다면, 어, 저는 유럽식 그 어떤 삼인주의적 어떤 자, 그게 이제 좌파적 사고로 간다면 이런 좌파적 정책과 그리고 어떤 자유주의 시장 경제, 또 자본주의 어떤 경제, 시장 경제에 대한 어떤 정책, 어, 이런 어떤 정책 경쟁들이 좀 이렇게 좀 충분히 이제 논의되고 그게 장단점들이 저는 수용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있고요.
지금 음.
또 뭐 어떤 철학적으로 보면 공동체주의, 공동체 우선하는 공동체주의와 어떤 자유주의, 어떤 개인 중심의 자유주의, 좀 이런 어떤, 어, 철학적인 그 어떤 논쟁 또는 그 과정에서 기초한 어떤 정책들이 서로 다양하게 좀 경쟁할 수 있고 국민들한테 또 선택받을 수 있고, 어, 이런 정도의 좌우 대립이라면 대단히 생산적이고 발전적이겠다라고 싶습니다.